안녕하세요, 이황입니다. 프로 서비스 실시간 시황 텔레그램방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저희 프로 서비스에서는 실시간 속보 데이터 전달드리고 있고 복잡한 내용을 아주 간단한 문장으로 시간 절약 해드릴 수 있도록 많은 서비스 전달드리고 있으니 여유가 되시는 분들 유튜브 영상 고정 댓글 참고해주시면 감사드리겠고요. 네, 지환님께서 후원을 주셨습니다. 잠시 한번 보시면 어, 이황님께 많이 배우고 있는 부분 중 하나가 원칙입니다. 솔직히 포무 많이 오거든요. 멘탈적으로도 쉽지도 않고요. 그래서 이번에 메타로 좀 욕심 좀 크게 어, 부려서 벌지는 많이 못했지만 그래도 일부 익절해서 소소한 후원드립니다 라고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어, 지환님 대단히 감사드리고요. 맞아요. 가장 어려운 게 원칙이에요. 어, 이 원칙을 지키기 위해서 좀 나만의 싸움도 해야 될 것 같고요. 그러나 이 단기간에 이루어지는 게 아니라 좀 긴 시간으로 함께 어, 하신다라고 하면 저보다 더 잘할 수 있다 생각이 들고요. 좀 마음 여유롭게 어, 보시면서 하신다면 더욱더 잘할 수 있다 어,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어, 지환님 후원 주셔서 대단히 감사드립니다. 네, 그 외에도 이번에 메타 프로젝트를 진행하셔서 수익 보신 분들이 좀 계신 것 같아요. 어, 실적 발표하기 전에 저희 주님께서 메타 실적 발표 때까지 들고 가시나요? 라는 내용 통해서 제가 댓글로 어, 메타 홀딩 중이고 영상으로도 홀딩합니다 라고 말씀을 드렸던 것 같아요. 정말 운이 좋게도 메타가 상승세가 있었습니다. 어, 지금 수익 보신 분들이 댓글 달아서 어, 감사합니다, 축하합니다 라고 이렇게 감사한 어, 내용 주셔서 큰 힘이 되고 있고요. 그리고 제가 뭐 해드린 건 없겠지만 이렇게 제 영상과 매매를 참고하셔서 수익 보셨다니 제가 더욱더 힘이 나고 기쁘다라고 <laughs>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수익 보신 분들 진심으로 축하드리고요. 어, 지금 댓글 보시면 대부분 네, 멤버십 가입하셔서 참고하셔서 좀 이렇게 수익 보신 분들이 좀 많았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함께 매매하셔서 참고하셔서 수익 보신 분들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네, 프로 서비스 가족분들에게 드린 자료입니다. 한 가지 한번 보시면 현재 공매도, 반도체 공매도가 삼 일 연속 증가를 해주고 있습니다. 육십팔, 칠십팔, 칠십이 이 부분들이 조금 유의를 해봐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네, 지금 위불 기관들 매매 상황 볼게요. 마소 같은 경우 어제 큰 하락이 있었습니다. 그러나 이 하락에 대한 부분을 기관들은 매수로 받아냈습니다. 어, 올해 가장 큰 매수세다라고 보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메타도 실적 발표 후에 가장 큰 매수세가 발생이 되었어요. 이 부분을 본다라고 하면은 제가 보유하고 있는 메타는 시장이 불안하더라도 좀 끌고 갈 계획이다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메타 또한 이천이십육 년도 어, 큰 매수세가 발생되었고 실적 발표 이후에 이렇게 매수에 힘이 들어왔다라는 건 어, 조금 더 버틸 가능성과 시장이 받쳐만 준다라고 하면은 메타도 함께 이끌고 가지 않을까라는 좀 생각이 들고 있습니다. 이렇게 기관들이 돈을 써서 쉽게 무너뜨린다 라기보다 좀 버텨보면서 수익을 극대화시키는 기관들의 모습도 보여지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메타도 한번 계속 끌고 갈 생각입니다. 네, 어제 마소가 좀 하락세가 있었습니다. 하락한 이유 간단히 보시면 우선은 시가총액이 사백억 달러가 한 방에 증발이 되었어요. 그 이유가 첫 번째는 아처 클라우드 성장이 둔화가 됐습니다. 이전 분기 사십 퍼센트 둔화가 되었어요. 그 다음에 두 번째는 막대한 에이아이 인프라 투자로 어, CAPEX가 계속 폭증하고 있어요. 그러나 이렇게 봅니다. 어, 에이아이 지출 진행되는데 그러면 수익 전환 언제 돼? 어, 너무 투자만 하는데 결과는 언제 나와? 라는 투자자들의 우려가 좀 발생이 되었고, 마지막 오픈 에이아이 집중적인 리스크가 노출이 되고 있습니다. 마소, 오픈 에이아이 엄청 투자하고 있죠. 그러나 오픈 에이아이 아직 수익화가 진행되지 않은 것 같아요. 미수익화가 진행되면서 현금만 계속 소모되고 있는 느낌입니다. 이 내용에 통해서 마소의 좀 우려, 에이아이 거품 아니야? 라고 투자자들의 우려가 발생됐다 라고 보면 좋을 것 같아요. 결론은 지금 메타 숫자로 수익 전환 증명했어요. 그래서 빅테크들 중에서 마소 떨어지면서 메타는 오히려 상승세가 있었어요. 마소가 떨어진 이유는 증명해놓은 게 없어서 시장 참여자들의 우려로 강한 하락세가 있었습니다. 다시 쉽게 보면 마소는 에이아이 투자 회수 시점이 이 불확실성이 커진 모습으로 좀 해석이 되어지고 있어요. 메타는 이피에스가 일회성으로 이렇게 일 점 공오로 하락세가 있었지만 실적 발표하면서 상회해주게 되었고, 그 전보다 더 나은 데이터와 guidance를 명확히 제시하게 되면서 이 상승세가 있었다. 그러나 마소는 그 동안에 좀 더 증명해놓은 게 없고 너무 투자만 하고 수익 실현이 안 되는 느낌으로써 투자자들의 이러한 실망감, 우려감이 있었다 정도 보시면 좋을 것 같고, 시장 전체적으로 상승세가 있었기 때문에 아 그럼 하락할 수 있는 명분이 아 마소로 좀 시작을 해볼까 라는 좀 흐름도 있었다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미국 셧다운 우려로 좀 하락세가 있었던 것 같아요. 이 부분에 대해서 트럼프가 이야기를 합니다. 어, 성장을 지금 늦추고 있는 요인이 또 다른 장기간의 셧다운이다, 정부 셧다운이다. 그래서 의회와 긴밀하게 협력을 하면서 정부 예산을 지체 없이 전액 확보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고 있다라는 트럼프의 게시글도 확인할 수가 있었습니다. 어, 지금 정책적인 흐름으로도 보면 미국 셧다운 이 우려로 시장이 흔들림이 있었다. 에이아이 거품론과 미 정부 셧다운 장기간 이후로 또 발생되는 거 아니야 라는 불확실성으로 좀 움직임이 있었고, 그리고 미국, 이란 이러한 돌발 변수도 발생되는 것 같아요. 아침에 트럼프가 이렇게 이야기를 했어요. 이란에 대해서 두 가지를 이야기를 했습니다. 첫 번째, 핵무기 개발 금지. 두 번째, 십이 대 살해 중단. 이렇게 되면서 미국, 이란 공격 돌발 변수 가능성을 열어야 할 것 같습니다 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예전에 계속 트럼프가 이란에게 기회를 주고 협상할 준비되어 있다, 언제든 와라, 그러나 잘 안 되면 무력적인 시위도 할 수 있다 라고 이야기를 했었습니다. 그래서 이 함대가 이란 쪽으로 향하고 있는데 사용하지 않아도 된다면 좋겠다라고 계속 기회를 주고 있는데 과연 이란이 협상을 해줄 것인지 이 부분 좀 살펴봐야 될 것 같고요. 그래서 오늘 금요일 주봉과 월봉이 만들어집니다. 오늘 가장 중요한 키워드는 세 가지 정도 뽑아왔어요. 첫 번째, 미 정부 셧다운입니다. 셧다운이 좀 해소가 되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러나 아직 불확실성.
두 번째, 에이아이 거품은 우려입니다. 마소, 앞전에 보셨던 내용처럼 마소가 현재 좀 증명을 해줘야 되는 부분들. 마지막 세 번째, 미국 이란 공격 이 내용이에요. 이게 가장 클 것 같은데 함대가 이란 쪽에 좀 근접해오고 있다라는 것이죠. 이 내용으로 봤을 때 오늘 금요일이고 주말간의 불확실성이 지금 형성이 되었다, 존재됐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왜냐하면 작년에 미국이 이란 핵시설 공격한 거 기억하실까요? 네, 이십오 년 유월 이십이일 날 일요일, 토요일, 일요일 넘어가는 사이에 미국이 이란 핵시설을 공격을 했어요. 주말에. 그러면 지금 미국이 이란 근처에 함대를 이동했다. 얼마든지 미, 미, 그 미사일과 또는 비행기를 출격시킬 수 있을 것 같아요. 이 부분에 대해서 금요일 날 오늘 이 주말간의 불확실성으로 위로든 아래든 좀 시장 참여자들의 좀 망설이는 모습도 확인할 수 있겠다 좀 생각이 들고 있습니다. 전체적으로 시장은 불안하지만 어, 앞전에 보셨던 것처럼 메타가 이렇게 실적 발표 이후에 큰 매수가 들어왔기 때문에 저는 갖고 갈 물량, 장기 물량은 계속 보유할 생각이다 정도 이해해 주시면 감사드리겠고요. 인베스트닷컴 구독자 단독 할인 행사 칠십 퍼센트 들어가고 있습니다. 네, 지금 새해 맞이로 최대 칠십 퍼센트 들어가고 있는데요. X나 트위터, 네, 옛날 트위터 X를 사용하기 좀 불편하신 분들께서는 어, 충분히 인베스트닷컴에서 제공해주고 있는 데이터만 보셔도 충분하다라고 생각이 들어요. 저도 X 하나하나 체크하면서 정리하고 엑셀로 이쁘게 전달드리고 있는데요. 에이아이가 한눈에 볼 수 있게끔 중요한 내용들 이렇게 정리해주고 받아볼 수 있다라는 장점이 있습니다. 그래서 시간 전략 든든한 투자 플랫폼이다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멤버십 가입해주신 가족 여러분 대단히 감사드리겠습니다. 저희 프로 서비스 가족분들을 위해서 최선을 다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계좌 상황 빠르게 보시면 장기, 중기 프로젝트 어떤 변동사항이 없었습니다. 어, 지금 중기 프로젝트 그리고 거치 물량 메타 이 수익률 잠시 한번 보시면 정말 운이 좋게도 약 한 천만 원 정도의 어, 평가 손익을 만들어냈다 정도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매튜 같은 경우는 이십오 달러 정도 사십 퍼센트 이상, 어, 이 에프비엘도 사십 퍼센트, 프로젝트도 이십 퍼센트 가까운 수익률. 아, 함께 참고하셔서 매매하신 분들은 이십 퍼센트 이상의 수익 보시지 않았나라고 좀 생각이 들고요. 어, 거기, 거치계좌도 일월 이십이일 날 매수한 물량 이십사 퍼센트 정도 수익을 보고 있으니 어, 수익 보신 분들 대단히 축하드립니다. 어, 비중 상태 보시면 주식이 칠십사 퍼센트, 현금이 이십육 퍼센트로 어, 칠 대 삼의 정도 비중 유지해주고 있고요. 주식이 약 이억 사천, 현금이 팔천육백만 원 정도 이렇게 좀 조절하고 있습니다. 어, 제가 알고 보니까 그 에프비엘 그 물량을 어, 계산을 안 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현금이 좀 줄어들었다. 이 물량은 어, 얼마 전에 매수한 이 현금을 좀 계산 안 해서 좀 이건 줄어들었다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래서 현재 메타는 약 사천만 원 정도 십육 퍼센트 비중을 차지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제 영상의 매매는 참고 정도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차트 간단히 보시면 다우 같은 경우는 이 추세선 하단 지켜주는 게 중요할 것 같고요. 현재 그 추세 하단에 좀 닿았기 때문에 지켜야 되는 자리 사백팔십육 달러 지켜주는 것이 현재로서는 매우 중요한 다우의 모습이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듭니다. 어, 다우가 먼저 빠진다라고 하면 다른 종목들도 어, 선행의 역할로서 따라갈 수 있기 때문에 좀 유심히 봐야 될 것 같고요.
현재로는 지금 오일선 아래로 세 번째 내려오고 있고 오늘 거래일 시작하면 내일 사 거래일 연속 하락할 수 있기 때문에 사백팔십육 달러 지지 받아주는 것 중요할 수 있겠다 좀 생각이 듭니다. 어, SPY 같은 경우는 현재 최대 매물대를 지켜주는 것 육백팔십구 달러 지켜주고 올라가주는 것이 현재 중요한 모습인 것 같습니다. 어, 그리고 여기 계속 말씀을 드렸던 것 같아요. 이십오 년도 사월 칠일부터 떨어졌던 추세를 그어봤을 때 하단에서 지지를 받았었던 녀석이 상단으로서 저항의 역할을 할 수 있는 가능성도 보일 수 있기 때문에 여기 추세 여기 안으로 들어오는 거 중요한 말씀을 드렸는데 현재 사백, 육백구십칠, 육백구십팔 부근에서 저항받고 거래량이 동반되면서 좀 맞고 떨어진 모습을 확인할 수가 있었습니다. 그래도 아직은 정배열로서는 좀 긍정적인 흐름이겠지만 여기 최대 매물대 육백팔십구 달러 이 부근을 지지받아주는 것이 현재로서는 스파이에겐 중요한 모습이다라고 생각이 들고 있어요. 그리고 추가 랠리가 이어지려면 여기 저항받았었던 추세를 돌파해주고 위로 올라와주는 거, 그렇다라는 건 육백구십팔 달러 이 라인 위로 올라가는 게 중요할 수 있겠다라고 좀 생각이 들고 있습니다. QQQ 같은 경우는 지금 마소가 흔들리기 때문에 전체적으로 빅테크가 좀 타격감이 있었다 생각이 들고 있고요. 그래서 현재 큐큐큐는 여기 상승 세기에 이 상단 지켜주는 것, 그래도 막판에 좀 올렸기 때문에 거래량 동반되면서 아랫꼬리가 좀 발생되었고 이 상단을 그 위에 딱 걸쳤고 최대 매물대 마지노선도 지켜줘서 그래도 조금은 희망은 있어 보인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너무 올랐기 때문에 이렇게 눌림받고 가는 것, 이렇게 N자로 눌림받고 지지받고 뚫고 지지받고 올라가 주는 것이 현재 큐큐큐에게 중요하다. 그러면 백삼십칠 달러 돌파가 좀 중요한 모습이다라고 생각이 들고요. 지지받는다고 하면은 육백이십사, 육백이십오 이 상승세기의 상단을 지켜주는 것 중요할 수 있겠다라고 생각이 들고, 이 거래량이 최근 들어서 네, 일월 이십일일 이후에 큰 거래량이 들어왔기 때문에 이 라인을 지켜주는 것, 여기 이탈되면 어떻게 될까요? 맞습니다. 이 최대 매물대는 저항으로 작용할 수 있기 때문에 여기 지지라인 지켜주는 것 육이오, 육이사 꼭 중요한 라인이다라고 현재 바라보고 있습니다. 반도체 같은 경우는 상당 부분에서 맞고 떨어지고 있고요. 그리고 지금 삼 거래일 연속 공매도가 어떻게 나왔나요? 맞습니다. 여기 칠십이, 칠십팔, 육십팔 이렇게 공매도가 높게 나왔기 때문에 좀 주, 조심할 필요성이 있겠다 좀 생각이 들고 있어요. 추세 상단이기 때문에 좀 부담스러운 느낌인 것 같고요. 거래량도 좀 동반이 되어서 조금은 좀 조심해야 되지 않을까 재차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FNGS, FNGS 같은 경우는 그래도 추세 하단 부근에서 이백일선 근처에서 지지받고 올라온 모습입니다. 그러나 이 장대 음봉의 밑선 육십육 점 구팔 달러 위로 올라가 주는 것이 현재 매우 중요한 모습이 되지 않을까라고 좀 생각이 들어요. 그래도 의미 있는 상승 장악형 이 라인 캔들을 좀 지켜주고 올라왔다라는 점에서 긍정적이 있겠지만 에프엔지유의 마소도 좀 포함되어 있기 때문에 참 이번에 에프엔지유, 에프엔지에스가 좀 운이 많이 안 따라진다라고 좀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좀 상승하는 것이 중요하다. 육십구, 육십육 점 구팔 여기 최대 여기 계속 저항받았었던 지지받았었던 매물 위로 올라가는 거 중요하다라고 생각이 들고요. 다행스럽게도 이 최대 매물대 저항과 지지가 많이 있었던 부분과 이백일선 함께 지지받아준 것에 대해서는 좀 긍정적으로 좀 평가가 될 것 같아요. 좀 마소가 오르고 넷플릭스도 올라야 어, 또 에프엔지유도 에프엔지에스도 올라가지 않을까 정도 좀 생각이 들고 있습니다. 엔비디아 보시죠. 엔비디아 같은 경우는 지금 현재 백팔십구 달러 지지받는 것이 중요할 것 같습니다. 이 최대 매물대 마지노선으로도 좀 적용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장대 양봉의 윗선 부분이기 때문에 어, 상승은 했고 그리고 눌림받고 뚫고 지지받고 올라가주는 것, 백팔십구 달러 지지받고 백구십일 달러, 백구십 달러 돌파해주고 올라가주는 것이 현재 중요할 것 같고요. 현재 구름대 상단에 좀 걸친 모습과 이 백구십일 달러 부근에 살짝의 저항 라인을 최근에 저항과 지지가 있었던 이 매물대를 돌파해준다라고 하면은 여기 장대 음봉의 이 윗선 백구십오 달러까지도 좀 상승 여력이 있지 않을까 좀 생각이 들고요. 그렇게 생각하고 있는 이유는 이동평균선 관점으로 보신다라고 하면은 이동평균선이 지금 아래로 다 내려가 있고 정별로 흐름으로써 위에 저항받을 수 있는 부분들이 없기 때문에 엔비디아가 올라가기 위해서라면 엔비디아 중국의 에이치 이백 수출 승인됐다, 몇 개 국가의 몇 개 기업에서 구매를 확실히 하겠다라는 명백한 구매 의사가 중국 측에서 나와야 된다. 그래야 긍정적인 흐름 이어질 가능성 높다라고 현재는 바라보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엔비디아가 간다라고 하면 큐큐큐도 함께 나아갈 가능성 높다라고 현재는 바라보고 있습니다. 마이크로소프트, 네, 어제 마소가 가장 화두였죠. 마소 같은 경우는 지금 중간에 여기 네, 갭을 채우지 않는 것이 매우 중요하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어, 지금 거래량이 엄청나게 들어온 상황이에요. 이 거래량은 어, 지금 최근 들어서 가장 많은 거래량이라고도 보시면 좋을 것 같은데요. 그래서 상당히 오늘 장에서 오늘 장에서 여기 밑선 이 라인들 지켜주면서 사백이십사 달러 갭을 채우지 않고 지켜주면서 아랫꼬리를 길게 만들고 위로 올라와 주는 것, 사백사십 달러 위로 올라와 주는 것이 현재로서는 마소에게 중요하다라고 좀 생각이 들어요. 빠르게 이 에이아이 투자에 대한 수익 실현과 숫자로서 증명해주는 것이 마소에게 매우 중요한 퍼포먼스가 되지 않을까 이렇게 좀 생각이 듭니다. 그러나 좀 걱정되는 게 이백일선 아래로 내려온 부분들이 조금은 걱정이 된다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테슬라입니다. 네, 테슬라 지금 좀 주간장에서 상승하고 있어요. 상승하는 이유가 테슬라, 스페이스, 엑스에이아이 합병할 수 있다라는 이 검토 내용이 나와서 좀 주간에 좀 상승세가 있는 모습인데, 아, 테슬라 좀 속상합니다. 지금 이십오 년도 사월 칠일부터 이 추세를 이탈하지 않고 지지받고 계속 올라가는 모습을 확인할 수 있으셨고요. 자, 그리고 최대 매물대 관점도 보시더라도 마지노선의 최대 매물대에 걸치고 있기 때문에 지금 추세 하단 여기 라인 지켜주는 게 매우 중요한 위치다라고 생각이 들어요. 사백이십오 달러. 그리고 어제 또 거래량이 팔천만 주 이상 들어왔기 때문에 좀 신뢰성이 있는 자리다. 추세선 하단을 지켜주는 게 중요하다. 장중에 추세 하단 이탈되고 백이십일선 근처 왔다라는 점이 좀 불안한 느낌이었지만 그래도 주간장에 올리는 모습이 좀 살리는 의지는 보여지고 있어요. 추세 하단 이탈된다라고 하면은 어우, 어마무시한 저항 라인으로 될 가능성 높다. 그래서 최대 매물대 올라주면서 추세 하단 사백이십육 지지 받아주고 최소한은 사백오십 달러, 사백사십 달러 지켜주는 것이 이제 테슬라에게 좀 중요한 모습이다. 그러면 그냥 올라가는 게 아니라 거래량을 동반하면서 한 팔천만 주 이상, 구천만 주 가까이 이런 거래량과 동반된 양봉이 출현되는 게 중요한 테슬라의 퍼포먼스가 되지 않을까 정도 좀 생각이 들고 있어요. 이십육 년도에는 테슬라가 에프에스디 자율주행과 로봇 옵티머스에 대한 기대감이 큰 모습이기 때문에 그 기대감과 추세 하단 지켜주고 올라가주는 것이 매우 중요한 퍼포먼스, 좀 이미지가 달라졌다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무래도 마소가 에이아이에 대한 시장에 의구심을 줬기 때문에, 의심을 줬기 때문에 전체적으로 테슬라에도 그 영향이 좀 있었다 정도 좀 생각이 들고 있어요. 바로 메타 보시죠. 메타 같은 경우는 지금 엄청난 상승 각도로서 거래량이 동반이 되면서 현재 칠백 달러 위로 잘 마무리가 되었습니다. 어, 지금 메타 같은 경우는 돌파해야 된다라고 하면 칠백사십삼 달러, 여기 어느 정도의 조금의 매물대가 있어요. 이 매물대를 소화해주고 올라가주는 거, 칠사삼 돌파해주는 것이 중요할 것 같고요. 떨어 맞고 떨어진다 하더라도 칠백오 달러 이 라인들 아니면 그 위에 칠백이십팔 달러 위로 올라주면서 마무리되는 것이 현재 메타에게 중요하다라고 현재 바라보고 있고, 보조지표 관점도 보시더라도 이 돈의 힘이 계속 들어오고 있는 모습이에요. 지금 강력하게 위불 큰 손들도 기관들도 매수세가 붙었기 때문에 어, 긍정적으로 평가할 수 있을 것 같고요. 그리고 중간에 매물대가 없었기 때문에 쉽게 돌파는 가능했었다. 그리고 이 매물대도 돌파해주게 되면서 현재 메타가 확실히 돈이 들어온 상황이다 생각이 들고, 최대 매물대가 위에가 있는 게 아니라 이 위에 매물대는 생각보다 많이 없고 최대 매물대는 아래로 깔려있기 때문에 매우 긍정적인 흐름이 이어지고 있다. 상승하더라도 어, 방해물은 생각보다 많이 없는 상황이다. 어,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현재 추세로 보시면은 지금 추세 자체로는 이 팔십팔 달러 추세선에 이탈되지 않고 지지받고 올라가는 부분들이 매우 긍정적으로 평가할 수 있겠다. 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또한 상승 각도도 예상치, 그쵸, 심상치 않은 모습으로 전개되면서 이동평균선도 좀 있으면 골든크로스가 되면서 정배열 가능성도 높아진 상황이다라고 생각이 들고 있고, 어, 그리고 메타 주봉 보시면은 주봉상 이런 상승장악형으로서 양봉이 길게 오늘 주봉 형성되는데 거래량 또한 어, 상당히 나온 상황으로서 현재 올라가는 모습들을 보며 긍정적이고, 매물대 관점으로 보시더라도 현재 최대 매물대 아래로 깔려있고 위에 저항받을 수 있는 매물대가 없기 때문에 상승을 하더라도 조금 더 올라갈 가능성 높겠다. 저는 이렇게 생각이 들어서 메타는 계속 엉덩이 무겁게 홀딩할 계획이다. 장기 물량, 그러니까 중기 물량, 프루트 물량 들고 갈 계획이고, 거치 물량은 상황에 맞춰서 비중 조절하지 않을까 이렇게 좀 생각이 들고 있어요. 월봉도 보실까요? 월봉 보시면 오늘 월봉 만들어집니다. 이렇게만 마무리되면 좋을 것 같아요. 이십월선 지지를 받아주고 아래꼬리 길게 만들고 이 장대 음봉에 칠백이십이 달러 위로 종가 마무리되는 것이 현재 월봉상 매우 중요한 모습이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애플 보이시죠?
애플 같은 경우는 실적 발표가 나왔음에도 불구하고 조금은 힘이 없는 모습인 것 같아요. 그래도 현재 백이십일 선 이백오십칠 달러 지켜주고 여기 조금의 매물대가 있기 때문에 이 매물대 소화해주는 과정이 필요할 수 있겠다라고 생각이 들고요. 상승을 하더라도 현재 위에 저항으로 좀 쌓인 매물도 있기 때문에 상승을 하더라도 조금은 당분간 횡보가 이어지지 않을까, 상승하더라도 맞고 떨어질 가능성이 보이지 않을까 생각이 들고요. 그리고 현재 이동평균선 관점으로 보시면 세 개의 이평선들이 다 모여있는 상황입니다. 자, 보시면 오일선, 백이십일선, 이십일선이 한 곳에 모여있기 때문에 위로든 아래로든 어, 튈 가능성은 높겠다 정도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다행스럽게도 애플이 좀 거래량이 좀 있으면서 크게 안 빠진 부분들이 그래도 다행이다 라고 좀 생각이 들고 있습니다. 그래서 애플은 현재 이백오십칠 달러 지지를 받아주고 매물대 이백육십 달러대 이 매물을 소화해주는 것, 이백육십 달러 매물 소화해주는 것이 현재 애플의 가장 중요한 포인트다라고 현재 바라보고 있습니다. 네, SPY 주봉 한번 보시면 현재 SPY 주봉이 이천이십 년도부터 그었던 추세 하단에 복사해서 올려놓은 상단에 지금 닫고 맞고 떨어지는 모습을 확인할 수가 있으세요. 지금 대부분 FOMO를 느끼시는 분들 계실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특히나 아, 메, 메타 그때 살걸, 아 그때 못 사서 아쉽네 라고 좀 FOMO를 느끼신 분들 계실 것 같은데 어, 저는 좀 다르게 생각합니다. 어, 지금 전체적인 시장이 거의 고점을 향해 달려가고 있기 때문에 여기서 추가 랠리로 상승할 수는 있겠지만 이 오 퍼센트, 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의 그 수익률을 놓쳐서 지금 더 사서 큰 수익, 그래도 삼 퍼센트라도 오 퍼센트라도 크게 비중을 먹어야지라는 관점보다 지금은 좀 관망하고 조심을 더욱더 해야 될 때가 아닌가라고 현재는 바라보고 있어요. 어, 상승하면 좋겠지만 항상 이 급격한 하락과 폭락은 예기치 못한 상황에서 발생되기 때문에 이 부분은 좀 조심히 유의하시면서 시장 차분히 지켜보는 연습이 필요하지 않을까라고 조심스럽게 생각이 들고 있습니다. 이 추세 자체로도 보시더라도 네, 주봉상 추세가 좀 이탈됐고 이 상단에서 저항받는 것이 조금은 마음에 좀 걸린다. 어, 개별 종목으로선 갈 수는 있겠지만 전체적인 시장 흐름으로 봤을 때는 오히려 이십육 년도 상반기에는 좀 조심해야 될 확률도 더 커지고 있다. 이 정도 좀 생각이 들고 있습니다. 떨어진다라고 하면은 육백십일 달러 그 전에 전고점에서 좀 다발할 것 같고요. 더욱더 큰 폭락이 온다라고 하면은 오백사십 달러 이십육 년도에는 한번 기회가 오지 않을까 이렇게 긍정적으로 생각이 들고 있어요. 지금 FOMO 잘 견디셔서 극도 공포일 때 그 FOMO 느끼셨던 거 홀가분하게 털어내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시장 분위기 빠르게 보시면 빅스가 십육 점 팔칠, 공포 탐욕 탐욕 육십이입니다. 네, 젠슨황 지금 베이징에서 아직 에이치 이백 미승인 났다라고 어, 이야기를 했고요. 그 전에 내용들 좀 카더라였던 걸 좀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엔비디아가 가려면 중국의 에이치 이백이 확실하게 시원하게 나와야 중요한 퍼포먼스가 나올 수 있다 생각이 들고요. 지금 테슬라 같은 경우는 테슬라 엑스에이아이 스페이스 합병 검토 중이다라는 내용을 좀 확인할 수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주간장의 상승세가 있었고요. 어, 만약에 지금 스페이스X와 테슬라 엑스에이아이 합병이 진행이 된다라고 하면은 머스크 스페이스X의 스타쉽 로켓십을 이용해서 테슬라의 옵티머스 로봇을 달과 화성에 보내는 방안도 논의를 해왔고, 스페이스X의 궤도 데이터 센터가 제공하는 컴퓨터 용량을 엑스에이아이가 활용한다면 엄청난 이점을 얻을 수 있을 거다라는 긍정적인 평가도 있었어요. 그러나 엔지니어링 측면에서는 좀 문제가 발생할 수는 있겠다라고 좀 바라보는 것 같습니다. 이렇게 된다라고 하면 일론 머스크 일조 달러 연봉에 걸맞는 자격을 갖출 수 있다라는 아미트 투자자들의 이 의견도 확인할 수가 있었어요. 그래서 저희 가족분들에게 바로 전달을 드렸고요. 마소 에이아이 투자의 회수 시점 불확실성으로 투자자들의 에이아이 수익화가 좀 의심되는 부분도 확인할 수 있으셨고요. 트럼프 같은 경우는 지금 현재 셧다운 협의 중이다 노력하고 있고 차기 연준의장 발표를 한다라고 해요. 어, 연준의장 누군가 봤더니 케빈 워시라고 합니다. 어, 원래는 케빈 하셋이었는데 워시가 구십이 퍼센트로 어, 다음 차기 연준의장이 되지 않을까 좀 생각이 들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금리 인하에 대한 확실히 트럼프와 좀 면담을 통해서 내가 되면 금리 인하 바로 하겠다라는 말이 맞춰졌는지 좀 인물이 바뀌었다 생각이 들고요. 네, 예전부터 지금 트럼프가 케빈 워시 연준 의장 하려고 옛날부터 얘기했던 것 같아요. 팔 년 전에도 어, 의장 후보 고려했지만 그때 파월을 선택했다는 점을 보면 어, 유력히 워시가 되지 않을까 좀 생각이 들고 있고요. 네, 지금 아까 보셨던 것처럼 이란 공격에 대해서 좀 불확실성이 있었고 캐나다 지금 이런 내용들 때문에 미국으로 판매되는 모든 항공기에 캐나다 오십 퍼센트 관세 부과할 것이다라는 이 캐나다 이 관세 히든 카드 계속 꺼내고 있는 상황이고요. 네, 지금 주요 종목 공매도 보시면 반도체가 삼 일 연속 칠십 퍼센트 이상 가까운 이 비율 차지하고 있다라는 거, 내부자 매도 상황 보시면 지금 현재 메타가 좀 매도세가 있었고요. 서학개미분들 순매수 결제 이 부분 참고해 주시고요. 다음으로는 엔비디아 중국 수출 중요하고 오늘 네, 피피아이 생산자 물가지수 보우먼 연설이 있습니다. 이 부분 체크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이번 주 정말 고생 많으셨습니다. 일월달 오늘 마무리 되는데 쉽지 않았어요. 변동성 심했어요. 과연 트럼프 이월달엔 어떤 이야기를 할지 이 부분 제가 실시간으로 바로바로 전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알람 설정까지 해주신다면 영상 제작에 정말 큰 힘이 됩니다.